섬진강 발원지 데미샘 가는 길입니다. 아, 저희들이 데미샘 자연휴양림에서 출발을 하긴 했지만 이미 해발 고도는 팔백 미터를 넘어섰고요. 아, 데미샘으로 가는 길 자체가 아주 예술입니다. 아, 산죽과 부드러운 카페트로 변신한 아, 낙엽들과 아, 긴 남도의 만추를 마음껏 만끽하면서 걸어가는 이 길 자체가 참 좋네요. 음, 저희들의 사대강 도보 종주에 이은 오대강 어, 섬진강 도보 종주의 어, 첫 여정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섬진강의 발원지 데미샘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마침내 도달한 섬진강 발원지 데미샘입니다. 데미샘에서 천상데미 가는 계단길이 보이고요. 아, 여기 또 하나의 청정 이끼 계곡이 펼쳐져 있고, 음, 데미샘 바로 옆에는 편안한 안식처 정자까지 하나 잘 아, 지어져 있습니다. 마침내 천상데미 정상 지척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여기가 천상데미가 아닌가 싶은데 아, 주변에 표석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팔공산과 아, 경계를 이루고 있는 서구이새까지 한 오 킬로미터가 안 되니까요. 여기서 어, 여기까지도 어, 산행이 가능하겠고요. 능선길을 타고 오면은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개치를 어, 기점으로 해서 어, 휴양림으로 원점 오기를 할 걸, 어, 할 예정입니다. 어, 바로 지척에 또 다른 표지판이 하나가 있고요. 음, 여기서 바라보는 어, 풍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 산고수장, 장수와 이웃한 진안, 아, 역시 장수 못지않습니다. 음, 덕유산 국립공원이 자리한 무주와 어, 진안과 장수를 합쳐서 무진장이라고 하는데요. 무진장 좋다는 말이 실감이 갑니다. 천상데미 정상 인근 정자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아, 무진장 장수군과 진안군 백운면 사이에 솟아있는 천상데미입니다. 천상데미 오개치에 도착했습니다. 오개치는 천상데미와 성수산의 사이에 잘록한 고개가 되겠고요. 이 오개치 동쪽에는 와룡휴양림 장수군에 속하겠고요. 그리고 서쪽에는 데미샘 휴양림이 위치해 있습니다.
데미샘 휴양림과 음, 와룡 휴양림은 오개치를 사이에 두고 어, 삼 점 팔 킬로미터, 불과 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두 휴양림이 있는데, 어, 다음번에는 와룡 휴양림도 한번 탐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금각들은 성수산을 지나서 마이산까지 주파를 하게 되군요. 저희는 무리하지 않고 오배치에서 데미샘 자연휴양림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어, 데미샘 탐방과 천상데미 산행을 마치고 출발했던 휴양림까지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이제 아침 식사를 한 이후에 아점이 되겠네요. 오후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어, 데미샘 관광과 천상데미 산행을 마치고 출발했던 휴양림까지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이제 아침 식사를 한 이후에 아점이 되겠네요. 오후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되겠습니다.